연산 십일 구역, 연산 십일 구역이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됩니다 라고 공람이 떴습니다. 공람이 떴습니다. 제가 십일월 달인가 연산 십이 구역 정비구역 결정 공람 공고를 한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십이 구역에 의해서 연산 십일 구역도 정비구역으로 된다고 공람이 떴습니다. 면적 보고 입지 말씀드릴게요. 면적은 오만 육천 제곱입니다. 오만 육천오백 제곱. 그럼 이 정도면은 어, 뭐 한 천백 세대 정도 들어오겠네? 가보시죠, 그죠? 이 정도면 천백 세대, 많아봤자 천백오십 세대 정도 들어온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네. 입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입지가 어딘가 하면, 어, 자, 여기가 연산이고, 지하철 삼 호선을 따라서 쭉 올라가 보면 물만골 역이 보이죠, 그죠? 지하철 연산역이 일 호선과 삼 호선이 교차하는, 예, 더블 역세권인데, 그 연산역에서 삼 호선을 따라서 쭉 올라가다 보면은, 수영 쪽으로 가다 보면은 물만골역이 보입니다. 물만골역 바로 못 가서 요 자리예요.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요 앞에 보면 연제 롯데캐슬 데시앙이 있는데, 요 연제 롯데캐슬 데시앙 요 중간부터 시작해가지고 요 위쪽, 요 위쪽은 연산 십이 구역이에요. 현재 제가 표시하고 있는, 마우스 표시하고 있는 여기가 연산 십이 구역입니다. 연산 십이 구역은 지하철 물만골역을 바로 끼고 있어요. 연산, 지금 말씀드리는 연산 십일 구역은 어딘가 하면 바로 붙어, 연산 십이하고 붙어가지고 요 자리, 요 밑에 보면 밑에 연산 반도보라로 있거든요. 연산 반도보라 바로 아래까지 요 자리 보이시죠, 그죠? 요 자리, 요 자리가 연산 십이 구역입니다. 예. 연산 십이하고 연산 십일은 거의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진행 속도도 거의 비슷합니다. 다만 면적에 있어서 연산 십이가 면적이 훨씬 넓어요. 이거 제가 한 달 전인가 소개해드렸는데, 여기는 그 들어오는 건립 예정 세대수가 이천몇백 세대입니다. 예, 이천 세대가 넘어요, 여기는요. 근데 여기 연산 십일 같은 경우에는, 예, 건립 예정 세대수가 많아봤자 천백오십, 천백 세대급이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연산 십일하고 연산 십이가 같이 이제 속도도 비슷하고 입지도 거의 동일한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 두 개 합치면, 합쳐지면은 삼천 세대가 넘는 거의 사천 세대에 가까운 여기에 새로운 신흥주거 타운이 형성된다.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구역은 다 달라요. 구역은 다 다른 구역이지만은 거의 속도도 비슷하고 입지 조건도 비슷하다. 그러면 합쳐서 약 사천 세대에 가까운 신흥주거 타운이 형성된다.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조사한 바로는 여기에 연산 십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연산 십일 구역은 조합원 숫자가 사백육십구 명입니다. 사백육십구 명. 건립 예정 세대수는 천백십오 세대. 사업성이 되게 좋죠. 사업성이 되게 좋은 거예요. 예. 요즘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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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사업성 나오는데 잘 없습니다. 조합원 숫자는 사백육십구 명인데 오백 명이 안 되는데 건립 세대수는 천백십오 세대다. 그러면은 조합원 숫자만큼의 일반 분양 숫자가 나온다 이야기거든요. 임대 같은 거 빼고 일반 분양 숫자가 조합원 숫자보다 조금 더 많다. 그러면 사업성이 되게 좋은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